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구약성경 이백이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할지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아, 우리 민수기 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가운데 함께 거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의 거룩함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이 부정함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육 장에 오게 되면 오 장 말씀처럼 소극적으로 부정함을 제거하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기의 몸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바침으로 거룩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서원하는 규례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흔히 나실인이라고 알고 있는 규례입니다. 이 나실인의 나실이라는 말은 헌신한, 바쳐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남자든 여자든 일정 기간 하나님께 자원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로 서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자가 지켜야 될 규례와 또 나실인으로서의 규례를 어기게 되었을 때 어떻게 다시 정결하게 하고 어, 성별하는 기간을 재설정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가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나실인으로 서원한 후에 어, 부지중에라도 시신과 접촉을 해서 부정하게 된다면 어떻게 다시 어, 그 나실인의 서원을 지킬 수 있을 것인지 어, 정결의식에 대해서 어, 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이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가 지켜야 될 규례에 대해서 어, 살펴봅니다. 나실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의무조항은 아닙니다. 어, 강제로 이렇게 해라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싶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스스로를 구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나실인입니다. 이렇게 나실인이 되려고 하는 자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죠. 이 절 말씀을 보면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그랬습니다. 그 자기 몸을 구별하여 드린다. 이 사실은 이게 뭐 헌신이죠. 우리가 뭐 헌신, 헌신 이야기를 하는데 어렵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을 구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 이게 헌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겨우 심판을 면할 정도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해지는 삶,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실인이 이렇게 되기로 결정을 하고 서원한 경우는 세 가지 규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나실인이 지켜야 될 규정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 특별히 이 포도로 된 것은 가공품도 먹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분별력이 흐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 어, 머리를 깎지 말고 밀지 말고 어, 그때부터 어, 우리는 하나님께 거듭나서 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라는 표시로 그 기간 동안 머리를 밀지 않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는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어, 시신과 어, 접촉하지 말라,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죠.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하라라는 겁니다. 이 나실인으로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은 분별력이 떨어지게 하거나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서 즐거움을 찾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 또 포도즙, 또 생포도나 건포도, 포도나무 소산으로 씨나 껍질 등 이 다양한 이 포도와 연관된 가공품과 부산물까지도 어, 먹지 말고 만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나오는 포도주와 독주는 술이죠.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은 먹다 보면 분별력을 떨어뜨려서 죄를 짓게 만들 위험성이 큽니다. 그래서 모든 죄는 사실 술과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나실인으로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은 술을 입에도 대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포도 자체와 포도로 만든 가공품, 부산물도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시 포도는 소 모든 일에 기쁨과 풍요를 상징했습니다. 특히 뭐 달고 맛있는 것이 별로 없었던 그 시절에 이 포도와 이 가공품을 먹는 것은 큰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실인은 오직 하나님만 즐거워하고 세상이 주는 쾌락과 즐거움을 버리겠다는 고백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세상에서 달콤함과 또 즐거움을 주는 요인들을 일부러 멀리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남들은 다 먹을 수 있는 것들도 나는 먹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아, 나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다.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께 구별된 자다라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게 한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나실인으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해야 될 규정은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 나실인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어, 사사기에 등장하는 어, 삼손입니다. 삼손 그러면 우리는 괴력의 상징이고 표면적으로는 긴 머리카락이 상징적이죠. 나실인으로 구별된 것은 어, 서원한 것을 지킬 때 그 머리를 자르지 않고 서원 기간이 끝날 때까지 머리를 깎아서는 안 되는 규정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 보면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실인의 규정 동안 머리를 한 번도 깎지 않으니까 머리가 점점 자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자르지 않고 기른 이 머리카락은 다른 사람에게도 본인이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하여 몸을 드린 나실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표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사람, 신자라고 하는, 성도라고 하는 것을 밝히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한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표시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실인의 이 규정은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아야 될 때 대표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사람의 시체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랬습니다. 시체는 죽음의 상징이죠. 죽음은 죄가 초래한 가장 심각한 부정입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가장 심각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이든 짐승이든 죽음, 그 시체, 죽음과의 접촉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칠 절 말씀을 보면 부모, 형제, 자매가 죽었을지라도 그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신과 접촉을 하게 되고 부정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접촉을 하지 못하게 한 것이죠. 이러한 금지 규정을 잘 만들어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이 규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 앞에 헌신한, 나실인으로 헌신한 사람은 어, 포도주와 독주, 음식을 가려서 먹어야 되고, 또 어, 머리를 자, 자르지 않고 길러야 되고, 부정한 것과 접촉을 못하게 되고, 이러한 규정들을 매일매일 지키면서 스스로 우리에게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난 하나님 앞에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다, 이것을 자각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근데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런 규정들을 어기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 나실인으로 서원을 한 후에 부지 중에 시신과 접촉하게 되었을 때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나실인의 규정을 어기게 되었을 때죠. 나실인으로 서원하고 완벽하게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내 의지와 상관없이 부지 중에 어, 부정한 것, 시신과 접촉하게 된다면 불가항력적입니다. 어, 구절에 보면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랬습니다. 아까 육 절 말씀에 보면 설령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경우에도 주검과 접촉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장례식에도 참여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근데 옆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돌연사로 죽으면서 나실인과 접촉을 하게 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부정한 것과 접촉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을 보면 머리를 밀고 다시 서원 기간을 재설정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의도적이든 아니든 어, 시체와 접촉을 하게 되면서 나실인으로 서원한 것을 어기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 보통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어차피 내가 나실인으로서의 규정을 지키지 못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뭐 모르겠다, 이제 예전처럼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과 서원한 나실인으로서의 서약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구절에 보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그랬습니다. 이게 부정한 것을 만지게 됩니다. 어, 돌연사든 어쨌든 옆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죽어서 어, 나와 접촉을 하게 되고 나실인의 규정을 어기게 됩니다. 그러면 어, 기다렸다가 칠 일째 되는 날 머리를 미는 겁니다. 어, 머리를 미는 것은 재출생을 어, 상징하는 행위입니다. 칠 일 동안 부정한 자로 간주되어 기다린 후에 일곱째 날에 머리를 밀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과 같이 하는 것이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여덟째 날이 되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와서 제사를 지내는데 하나는 속죄제물로 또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자신의 그 부정함을 성결하게 하도록 했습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 자기 몸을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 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리면서 다시 나실인의 서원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지나온 나실인의 시간은 무효가 되고 처음부터 다시 그 서원한 기간을 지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내가 의도하지 않은 그런 부정한 것과 접촉을 하게 됐을 때에는 그냥 뭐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어쩌면 그 접촉하기 이전까지의 시간을 계산하고 다시 남은 기간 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마음 먹고 믿음으로 살아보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뭔가 좀 일이 꼬이고 잘못되면서 우리가 결심했던 부분들을 포기하게 되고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에휴, 이제 뭐 어차피 다짐한 것도 내가 무너졌고 결심한 것도 끝났으니까 옛날처럼 살아야지, 이런 충동을 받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럴 때 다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처음부터 결단하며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런 나실인의 규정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또 소극적으로 부정함을 제거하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심정으로 헌신하고 그 거룩함을 지켜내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부정하게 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적극적으로 자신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필요함을 알기에 나실인의 규정을 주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좀 번거로워 보이더라도 포도주와 독주와 또 포도와 연관된 것들을 가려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나실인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또 머리를 깎지 않음으로 인해서 긴 머리를 볼 때마다 나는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게 했습니다. 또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거룩한 삶을 계속 유지하도록 하는 동기부여를 얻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명하셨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행여 이 서원한 것, 거룩함이 무너지고 깨트려질 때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거룩함을 향해서 노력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헌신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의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